음, 개인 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유지는 뮤지컬 드림걸즈에서 디나 존스 역할로 아직도 활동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해령 같은 경우에는 드라마로 연기를 계속 보여드리고 있고, 다혜 같은 경우에는 어, 라디오 게스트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
네. 네.
네.
다혜가 요가를 배우기 시작하면서 자격증을 땄어요.
네.
아,
네.
그래서 네, 선생님 자격증을 따서 이제 저희가 연습하다가 힘들고 등이 막 결리고 하면 매트를 착 펴서 어, 이런 자세가 등에
요가 자격증이요?
네.
좋고 어디에 좋고 이런 거 많이 알려줬거든요. 네, 그러면서 지냈습니다.
네.
살도 좀 많이 빼고 몸 복근이나 막 이런 거 만들고 싶어서 몸매 관리에 더 중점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네.
다른 친구들보다.
네. 다혜 양이 요가 자격증을 딸 정도로 거의 뭐 프로인데요?
네.
아, 네.
네, 정말 잘해요.
그러면 여기서 동작 하나 보여주시면 안 돼요?
동작이요?
요가 동작. 네. 요가 동작. 그래, 그래야.
동작 여러 동작이 있는데 어, 어떤 걸 보여드려야 잘 나올
네. 네.
이런 거, 이런 거.
뭐 할까요? 아, 그 그럴까요? 그냥 뭐 이런 건.
네. 아, 우와, 우와, 우와!
어, 힙합 그룹 어, 팬텀의 키겐 선배님께서 작사, 작곡, 편곡까지 모두 해주신 곡입니다.
네.
네, 저희가 좀 평소에 보여드렸던 모습과는 좀 다른 좀 성숙한 매력을 또 보여드릴 수 있는 무대니까요. 네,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대 없이 너무 허전해. 홀로 남겨진 텅 빈 방 가득 그리운 향기만 맴돌. Baby back to me. 조그만 think goodbye. 그대 없이 너무 허전해. 홀로 남겨진 텅 빈 방 가득 그리운 향기만 맴돌아요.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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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Just back to me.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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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Why can't you see? Boy, I need you back. 날 좀 바라볼 순 없나요? 조그만 say goodbye. 오늘따라 더 크게 느껴져.